지니야, 2분 타이머.
2분 타이머를 시작합니다.
제가 늘 이렇게 틈틈이 하는 백 스쿼트입니다. 그래서 이제 자세 같은 경우는 이제 하체를 내릴 때 엉덩이를 좀 천천히 벽에 기댄 상태에서 내리셔야 이렇게 훅 떨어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발 뒤꿈치를 벽에 단단히 고정시키고 요 엉덩이를 벽에 딱 붙이면 자연스럽게 이게 우리가 이제 등 날개 쪽을 벽에 딱 붙이면 자연스럽게 머리가 닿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렇게 좌우로 좀 움직이면서 몸의 균형을 맞춰주면 상체가 딱 고정됩니다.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여기에 발 뒤꿈치 힘을 주지만 엉덩이를 딱 밀어 엮는다고 생각하십시오. 그러면 허벅지에 힘이 훨씬 더 들어갑니다. 이렇게 말고 허벅지를 엉덩이를 밀어 엮는다는 느낌으로 벽에, 그러면 이게 더 힘이 들어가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등 날개가 딱 펼치고 이 상태하고 이 상태가 좀 틀립니다. 이렇게 하면 좀 축 처진 느낌인데 그래도 좀 힘을 빼고 상체의 교정도 좋지만 이렇게 하면 뭐랄까 좀 우리가 날개를 편다고 그러잖아요. 그게 등이 이거 싹 펴지는 느낌이 듭니다. 펴지는 느낌. 그래서 이렇게 좀 하면 이게 등 날개 쪽이 이렇게 좀 벌려지면서 뼈가 좀 뜬 느낌이 듭니다. 그러면 훨씬 더 상체가 시원해집니다. 요걸 좀 반복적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이 운동이 백 스쿼트가 보면 허벅지 강화도 있지만 상체 자세 교정이 참 좋습니다. 허리가 아플 때나 그리고 좀 하다 우리가 운동하다 보면 이 상체를 곧게 세워서 하는 운동이 별로 없잖아요. 이 백 스쿼트가 아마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한번 꼭 해보십시오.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하면. 저도 이렇게 하루에 아침에 1분 하고 또 틈틈 시간 나면 2분, 5분까지 하는데 특히 이제 상체 자세 교정을 좀 하기 위해서는 참 백 스쿼트 좋습니다. 그리고 가장 유의할 게 이렇게 자세가 여기서는 이 허벅지 상단하고 이 벽에 수평 느낌하고 엉덩이를 벽에 딱 밀어붙인다는 느낌을 하면 하체 근육이 종아리 근육이 훨씬 더 강해집니다. 꼭 한번 해보십시오. 진짜 좋습니다.